내일은 내일의 해가 뜬다. 어느 여기자가 직장 생활한 지 얼마 안 된 26세 때 발목을 다쳐 직장을 그만두게 되자 인생이 무너지는 좌절과 낙심을 겪었다. 그러나 그녀는 이내 마음을 다잡고는 펜을 다시 잡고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생전 처음으로 쓰는 소설이어서 스토리가 제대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인내하면서 소설 한 권을 쓰는데 무려 10년이란 세월이 흘렀다. 그 원고를 가지고 3년 동안 이곳저곳 많은 출판사에 부탁을 했지만 풋내기가 쓴 소설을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고 읽어보려고도 하지 않았다. 나중에는 원고가 다 헤어져서 너덜너덜 해질 정도였다. 어느 날 유명한 출판사 사장을 만나야 하는데 만날 길이 없어서 마침 출장 가는 사장이 기차를 탈 때 사장님 여행하는 동안 이 원고를 딱 한 번만 읽어주세요. 사장은 너무 간절하여 어쩔 수 없이 원고를 받아 들고 가방에 넣었으나 일정이 바빠 원고를 읽지 못했다. 출장을 마치고 집에 오자 전보가 와 있는데 원고를 한 번만 읽어주세요. 그리고 몇 달 후에 또다시 원고를 한 번만 읽어주세요라고 전보가 왔다. 세 번째 전보가 왔을 때 기차 정거장에서 사장님 딱 한 번만 읽어주세요라고 간절하게 부탁하던 그녀의 얼굴이 생각나서 그제사 너덜너덜한 원고를 가방 속에서 꺼내 읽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소설을 읽으면서 사장은 소설 속으로 푹 빠져들어 10년간에 걸쳐서 썼던 그 소설을 순식간에 다 읽어버렸다. 그리고선 바로 출판을 했는데 하루 만에 5만 부나 팔렸다. 그때가 1936년인데 당시로서는 굉장한 사건이었다. 이 소설이 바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며 그 젊은 여성이 바로 마가렛 미첼이었습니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스칼렛의 마지막 대사처럼 이 땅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희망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한 마디의 말이 한 사람의 삶을 바꾼다.